여러분 안녕하세요. 식감 좋은 영어학습 아삭 영어입니다. 39번 빠르게 정리하겠습니다. 원래 이제 Holy Grail은 이제 성배라는 뜻인데요. 궁극적인 목표로도 쓰입니다. 첫 번째 물결이죠. 창의성 연구의 첫 번째 물결의 궁극적인 목표는, 첫 번째 물결이라고 하는 건 먼저 한번 시도를 하고 그 다음 물결이 계속 이어지는 거니까 첫 시도라고 보아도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창의성 연구에 대한 첫 번째 물결의 궁극적인 목표는 였습니다. 성격 테스트였다는 거예요. 이 성격 테스트가 무엇인가? 측정하는 성격 테스트. 무엇을? 일반적인 또는 전반적인 창의성 능력을 측정하는 성격 테스트였다는 거예요. 뭐 한마디로 뭐냐? 창의성 연구의 궁극적인 목표는 창의성 능력을 측정하는 테스트였다라는 거죠. In the same way that은 이 that을 which라고 쓰면 안 됩니다. In the same way that 뭐뭐와 동일한 방식으로 IQ가 측정했던 것과 동일한 방식 전반적인 지능을, IQ는 지능을 측정하는 것과 동일한 방식으로, IQ 테스트는 지능 테스트잖아요. 이것처럼 창의성 테스트의 궁극적인 목표는 창의성 능력, 전반적인 창의성 능력을 측정하는 성격 테스트였다는 거예요. 뭐 개인의 창의성 점수는 말해줄 겁니다. 우리에게 그나 그녀의 남녀의 창의적인 잠재 능력을 말해주겠죠. 즉 IQ가 높으면 지능이 높다라고 하는 것을 알 수 있고 창의성 점수는 당연히 창의적인 잠재 능력을 우리에게 말해주겠죠. 창의성 점수는요. 어떤 분야에서든지 노력하는 분야라면 어떤 분야에서든지 창의적인 잠재 능력을 우리에게 말해줘야 되겠죠. 마치 뭐뭐처럼 IQ 점수가 제한되지 않은 것처럼 물리학, 수학, 문학에 제한되지 않은 것처럼. 하지만 1970년대쯤에 심리학자들이 깨닫게 되었어요. that절 전체를. There was no such thing. 그러한 것이 존재하지 않았다라는 것을, 뭐뭐와 같은 전반적인 창의성 지수와 같은 1부터 2, 3, 4, 5 이렇게 이런 지수 있죠. 이렇게 측정하는 어떤 지수. 그래서 일반적인 전반적인 창의성 지수와 같은 그러한 것은 없다 라는 걸 알게 됐어요. 창의성 지수는 없다는 걸 알게 됐어요. 창의적인 사람들은 aren't creative. 창의적이지 않다라는 거예요. 전반적이고 범세계적인, 보편적인 방식으로. 보편적인 거는 온 세계에 다 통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창의적인 사람들은 창의적이지 않습니다. 일반적이고 또 전반적이고 보편적인 방식으로 창의적인 게 아니라 그들은, 즉 창의적인 사람들은 창의적이에요. 특정 분야, 어떤 활동의 특정 어떤 범위에서만 창의적이더란 말이에요. 즉 특정한 영역에서만. 됐나요? 우리는 기대할 수 없습니다. 기대하지 않습니다. 창의적인 과학자가 to be 되기를 기대하지 않아요. 또한 재능을 부여받은 화가가 되는 것을 기대하지 않습니다. 굉장히 창의적인 과학자가 있어요. 그럼 이 창의적인 과학자는 아, 창의적이구나 이러는데 이 창의적인 과학자가 아주 뛰어난 재능을 부여받은 화가가 되기를 기대하지 않잖아요. 그 다음에 창의적인 바이올리니스트는 뭐 하지 않아요? 창의적인 지휘자가 아닐 수도 있어요. 그 다음에 창의적인 지휘자는 be good at에서 뭐뭐를 잘한다죠. 그러면 뭐뭐를 잘 하지 못할 수도 있어요. 작곡을 잘 못할 수도 있어요. 그 다음에 새로운 작품을, 여기서는 작품이 음악에서 작품이니까 새로운 곡이라고 보면 되겠죠. 새로운 곡을 작곡하는 것을 못할 수도 있다는 거예요. 왜? 창의적인 것은 특정한 영역에서만 제한이 되어 있기 때문에, 한정되어 있기 때문이죠. 그래서 심리학자들은 이제 알고 있습니다. that절 전체를. 창의성이라고 하는 것은 입니다. 영역, 어떤 영역? 형용사가 후치수식을 했네요. 특정한 영역이다라고 하는 것을 이제 알게 된 겁니다. 네, 지금까지 공부하느라 고생 많았어요. 여러 번 복습하시고 좋은 성적 받으세요.